캄캄한 바다 한가운데 조명을 켠 대형 화물선이 떠 있습니다. 3만 톤급 파나마 선적 벌크선이 좌초된 상황. 배에는 중국인 선원 26명과 철제와 합판 등 화물 4만 톤이 실려 있었습니다. 좌초 신고를 받은 해경은 현장에 도착해서도 곧바로 구조작업을 시작하지 못했습니다.
현장에 도착했을 때요, 기상이 많이 안 좋았고요. 파고가 2에서 4m로 그 앞에도 거의 보이지가 않았어요.
사고 발생 시점에서 6시간이 넘게 지난 오늘 새벽, 파도가 잠잠해지고 나서야 구명정을 이용한 구조작업이 시작됐습니다. 선장과 기관장 등 선박 필수 요원 7명을 제외한 나머지 선원 19명이 모두 구조됐습니다. 사고 선박은 선체 중간 부분이 암초에 좌초됐지만 기름유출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사고 당시엔 초속 12m 이상의 강풍과 높은 파도가 일고 있었습니다. 부산일보 박진숙입니다.